안녕하세요. 글씨캠프입니다. 고사성어 읽고 쓰기. 이번 영상은 간담상조에 대해서 쓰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일단 간은 간간, 그 다음에 쓸개담, 서로상, 비칠조. 자, 이렇게 네 자로 되어 있는 고사성어죠. 간단하게 이제 뜻을 말씀드리면은 간과 쓸개를 서로 드러내 보인다. 곧 어떤 뜻이 되겠죠? 속, 속마음까지 다 털어놓고 아, 진심으로 상대에서 사귄다는 그런 뜻으로 쓰이고 있죠. 자, 이제 보겠습니다. 쓰는 거 위주로 할게요. 자, 여기 이제 인체나 이런 거에 대한 글씨, 이제 그런 글씨들은, 글자들은 여기 달월 부분은 육달월이라고 합니다. 활자 모양대로 쓰면 어렵다고 그랬죠. 그래서 육필로 쓰는 거를 배워서 어, 쓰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항상 글씨는 자, 이게 그냥 되는 게 아니고 다 이것도 법칙에 의해서 조형성이 있다. 예. 자, 이럴 때 보통 변과 방은 일 대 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활자에도 보면 이걸 굉장히 길게 해놔서 두 칸 정도를 차지하게 해놨는데, 실질적으로 그렇게 쓰면은 그 법칙에는 맞지만은 어, 자형이 조금 더 어려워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거의 일 대 일 정도 생각 가지고 쓰세요. 자, 그러면 가 이렇게 반 나눴으니까 왼쪽 오른쪽 이렇게 나눠 쓰시면 되잖아요. 자, 달월자를 쓸 때 요 달월자 설명 한번 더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고 나서 길이가, 이 길이가 짧은 것보다 살짝 긴 게 좋겠죠. 너무 짧으면은 이 오른쪽에 오는 부분하고 이게 그 괴리가 오니까, 달월자를 쓸 때 칸을 이 공간을 세 개를 다 이렇게 비슷하게 맞추는 방법이 있고, 자, 중간에다 점을 하나 찍어 놓으시고, 자, 위에만 맞추고 아래를 길게 남기는 방법도 있어요. 그리고 이자 같은 경우는 수평으로 맞추는 것보다 살짝 이렇게 내려오게 이런 스타일로 맞춰요. 그래서 이 획보다 오른쪽이 좀 내려오고, 그렇죠? 더 내려오죠. 그래서 이 내려온 각도만큼만 이렇게 내려와서 쓰면은 딱 맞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활자체에 보면은 거의 이쪽 수평 양쪽 위아래를 맞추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정자체로 쓰는 거 알아봤고요. 항상 행서도 같이 하셔야 돼요. 보통 음, 연결성, 연결성. 자, 볼게요. 여기서 바로 끊지 말고 이렇게 연결돼서 점 찍고 여기서 이렇게 들어와요. 자, 이 기준으로 돼 있죠. 아, 요거를 원래 다른 자를 제가 하나 찾아 놓은 게 있는데 그거를 써드릴까 하다가 그냥 평범하게 가자. 그래서 그냥 원래 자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쓸개담. 자, 쓸개도 사람 인체 부위 중에 하나잖아요. 그랬을 때 이 옆에 오는 이 달월도 그냥 일반적인 달월이 아니라 이거는 우편을 찾을 때 육달월에서 찾아야 된다. 자, 이런 식으로 쓰여졌을 거예요. 뭐 이렇게 더 나가도 되고, 근데 보통 이, 이렇게 그 활자에서 보면 이 정도로 생겼어요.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이 이렇게 점을 양쪽으로 이렇게 두 개 찍죠. 그 다음에 말씀원이 들어가요. 중심을 이렇게 맞추시면 돼요. 근데 이걸 그 또 이거 나름대로 중심이 있고 이건 나름대로 또 중심이 두 개가 있어서 전체 중심을 맞추는 건데, 아무튼 방법이 조금 까다롭죠, 그렇죠? 네. 요거는 삼분의 일, 삼분의 이 쓰시는 게 맞아요. 한번 해볼게요. 중심을 접어 놓고 중심선 해놓고 나서 이걸 다시 삼분의 일로 이 세, 한쪽, 두 쪽, 세 쪽 이렇게 어, 삼 등분을 하세요. 이거 같은 경우는 삼분의 일만 쓰셔야 돼요. 그리고 음, 여기는 거의 이렇게 아래 위로 맞췄잖아요. 이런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조형성을 얘기를 하는데 조금 작게 들어가요. 달월자가. 달월자가 좀 작게 들어가고 이 부분에서 여기까지는 갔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게 이렇게 해서 감싸고 이렇게 들어가요. 감싸고. 네, 이렇게 나오는 게 좋겠네. 그러면 이렇게 중심이 생기잖아요. 근데 여기 아랫부분을 좀 변형된 자형으로 소개할 거예요. 왜 그러냐면 말씀을 쓰려니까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쓰여진 글자 형태가 있어요. 그리고 이 아래 공간 같은 경우는 공간이 많이 나오면은 입구를 크게 쓰고, 공간이 조금 좁게 나오면은 조금 작게 쓰고 하시면 돼요. 그때그때 임기응변으로 쓰시면 된다. 자, 이것도 이런 형태를 소개하는 거는 행서와 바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런 형태를 가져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행서는 많이 이게 좀 세련되게 쓰는 게 관건인데, 예, 처음에는 하나하나 이렇게 천천히 따라 하시면 돼요. 이렇게 넘어와요. 그리고 여기까지 오죠. 그 다음에 여기서 입구가 이렇게 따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중심을 잡으시면 돼요. 자, 이어서 이제 서로상. 서로상에 쓸 때는 이 나무목을 너무 크지 않게 쓰시는 것도 바람직하죠. 자, 팔자 모양을 봤을 때 보면은 여기 요 위에 공간 남는 거랑 아래 공간 남는 거를 조금 비슷하게 해놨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쓸 때는 좀 더 붙여볼까요? 네, 그냥 두는 게 낫겠네. 느낌의 차이라고 그랬죠? 네, 느낌의 차이. 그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이 특히 이런 그 모필을 가지고 어떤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어, 동양적인 뭐 그림을 그린다든가 글씨를 쓴다든가 이런 분들은 이 그 글씨가 안 되면은 모든 작품의 완성도는 진짜 쉽게 얘기해서 앙꼬 없는 찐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부정을 자꾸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건 본인이 부정이지 결과적으로 내 작품이나 이 결과물이 형편없어진다. 이거는 반드시, 이거는 진리예요, 진리. 자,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것도 일 대 일로 잡으시면 돼요. 그래서 일 대 일로. 자, 나무목을 너무 크지 않게 한다고 그랬죠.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오죠. 그랬을 때 이쪽 오른쪽 선을 나란히 맞추는 거는 기본이죠. 자, 이렇게. 그랬을 때 이 제가 소개하는 글자 같은 경우에 아랫부분을 맞출 거예요. 아랫부분을 나란히 맞출 거예요. 좀 바짝 붙여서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왔죠. 네. 그 다음에 자, 이런 식으로. 그럼 훨씬 더 또 느낌이 달라지잖아요. 여유롭게 쓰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유롭게 쓰시고, 근데 꼭 내가 그렇게 쓰고 싶지 않아도 본인들 성정에 따라서 그렇게 바뀌더라. 네. 자, 이제 행서 보겠습니다. 행서는 해서는 좀 이렇게 바짝 붙여 쓰는 쪽으로 많이 그 쓰려고들 하는데, 실질적으로 행서에서는 간격이 굉장히 여유로워진다. 자, 이것도 이렇게 해서 근데 똑같은 형태로 그 이제 상자도 앞에서 나왔지만은 좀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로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획이 이렇게 그 많은 게 있고 작은 게 있잖아요. 그럴 때 크기도 이렇게 좀 작은 건 작게 쓰고 큰 건 크게 쓰고 하는 이런 연습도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칠 조자. 자, 여기 바짝 붙이죠. 이렇게. 입구는 좀 작게 들어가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점을 찍을 때 일반적으로 어, 양쪽 이렇게 그 연화발 같은 거 쓸 때 그렇게 왼쪽 오른쪽 이렇게 맞추라고 얘기했는데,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쓰여지는 것도 좀 편하게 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네. 네, 여기서는 이제 조자도 마찬가지로 왼쪽 오른쪽을 나누고 이렇게 좀 아래로 이렇게 넓어진 형태를 보였잖아요. 어쨌든 중심은 이렇게 잡아 놓습니다. 중심 잡아 놓은 상태에서 날일자 하나 쓰고, 간격이 중요해요. 간격. 요 위에 아래 간격. 여기서 모양이 좀 이렇게 쓰니까 좀 쓰기도 어렵고 폼도 안 나니까 어떤 자형이냐 하면 이거를 이렇게 옛날에도 이렇게 썼어요. 바로 해서 이걸 이렇게 꺾어서 해도 돼요. 이렇게 한 다음에, 자, 그러면은 꽉 조여진 더 새로운 느낌이 나죠. 여기서 중심에서 점이 네 개일 때는 하나는 이렇게 하고 가운데 찍고, 그 다음에 요 간격이 비슷하면 돼요. 그렇게 해서 요거는 왼쪽에 이 기울어진 방향대로 그렇게 쓰시면은 연화발 같은 경우는 거의 이런 식으로 많이 쓰는데, 요건 좀 편하게 쓰는 방법 위에 거는 소개했고요. 이렇게 해서 연습해 보시고요. 간격을 좀 바짝바짝 좁혀 쓰시기를 권합니다. 그 다음에 행서도 이제 행서도 조금 바뀌어요. 어, 요, 요런 형태에서 해서도 굉장히 다양하게 많은데 이 한정된 공간 안에서 다 그거만 소개하니까 다음에 나올 때 다른 모양 가지고 할게요. 자, 이렇게 하고 여기서는 점이고 힘 빼서 이렇게 이렇게. 아, 너무 갔네. 예. 이렇게 길게 나오면 안 되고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들어와요. 모양이 좀 달라지잖아요. 여기 연결돼서 점이 하나, 둘, 셋. 보통 우리가 연화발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개죠. 근데 여기서는 세 개로 이렇게 좀 더 이렇게 하는 게 좋을까? 자, 세 개로 하나 점 생략해도 됩니다. 그리고 어, 주의하실 점은 여기서 너무 리듬을 타면은 마음, 이제 초소의 마음심이 되니까 주의할 점은 수평으로 맞추는 게 중요하다. 예, 그렇게 해서 하나하나 그냥 꼼꼼하게 설정을 해가면서 설명드리잖아요. 그런 설정에 의해서 글씨를 쓰시면은 뭐 틀림없다. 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간담상조. 자, 이제 고사성어도 배우는 거지만은, 익히는 거지만은 이걸 가지고 글씨를 잘 쓰면 훨씬 더 좋아요. 모든 면에서 이 동양적인 거를 어, 내가 하고 있다, 아니면 하려고 마음을 먹는다 그러면 글씨 쓰기는 기본 중에 기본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정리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